마지막 음식은 수라밀면. 밀면집인데 짬뽕만 판대요. 밀면, 밀면집인데 이렇게 짬뽕만 파는 곳입니다. <laughs> 배고 깼어? 응? 서리은, 배고 깼어?
여름에는 밀면하고 겨울에는 이제 짬뽕 이러는 거.
짬뽕 먹고 이러면.
그러니까 여기 계속 짬뽕면이야.
음,
우와.
이게 밥이에요?
네네.
우와. 우동 땡콩 커리 이거 면. 서른이.
이야, 완전 인형 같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머야, 세상에나.
음. 응?
몰라.
사랑이죠. 눈만 더 사랑하자.
아니, 소리 안 들려, 오빠.
그때와 돌아가자. 만일 내가
각자 노래에 빠진 아빠와 딸내미.
세대 통합 엠씨 맥스.
음, 귀여워. 경주 마, 경주 마지막 일정. 지금 둘 다 기절했어. <laughs> 애들 와봐, 일로 와봐. 아니, 좀 보자. 둘 다 식당을 가야 되는데 지금 둘 다 기절해버렸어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